오늘도 박용철 저자의 책 감정은 습관이다 부정의 나를 긍정의 나로 바꾸는 힘을 통해 배운 것 중 몇 가지를 공유해 볼게요. 오늘은 스트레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현대인이라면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거의 늘 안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혹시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고 계신가요? 게임이나 스포츠 경기를 보면서 해소하진 않으세요? 낯선 곳으로 여행을 떠난다거나 새로운 자극을 얻을 무언가를 하진 않으시나요? 술을 마시거나 음식을 많이 먹으며 해소하진 않으세요? 아이 쇼핑을 하거나 물건을 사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있진 않으세요? 사실 많은 분들이 위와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위의 방법 중에 하나라도 해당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다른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셔야 할 수도 있어요. 과도한 긴장과 흥분은 스트레스가 얼굴을 바꾸기만 하고 그대로 유지되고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화라는 긴장감과 흥분 상태가 스트레스 해소법이라는 이름으로 얼굴만 바꾼 채 유지되고 있는지 돌이켜봐야 한다고 해요. 과도한 흥분 상태가 습관화되면 교감신경계가 쉬어야 할 시간에도 쉬지 못하게 하고 그 긴장감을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특히 술 경쟁, 스포츠, 내기, 쇼핑, 폭식, 돌발 상황 등이 몸을 과도하게 긴장시키고 흥분시킨다고 해요. 교감신경계는 회사에서는 스트레스로, 집에서는 스포츠나 술 등으로 계속 흥분 상태를 유지하며 경쟁에서 지는 상황이나 운전 중 다른 차가 끼어드는 순간에서도 쉽게 분노하게 한다고 해요. 그렇기에 흔한 짜증스러운 상황이 분노까지 유발하게 되는 거죠. 혹시 이런 경험을 직접 해보시거나 주변에서 이런 사람을 본 적 있으신가요? 흔히 분노 조절 장애를 겪고 있는 많은 분들이 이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계실 거예요. 분노 조절 장애까지 가지 않더라도 현대인은 참 화가 많은 것 같다고 느껴지는 상황을 일상에서 자주 목격하기도 해요. 이런 일들이 큰 사건으로까지 이어져 기사로 나기도 하죠. 이러한 감정 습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쉽게 말해 심심해질 필요가 있다고 해요. 감정의 동요로부터 벗어나야 한달까요? 스포츠나 게임, 내기 등의 상황에서도 경쟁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과정을 즐기며 경쟁에서 이겼을 때 느껴지는 짜릿한 쾌감과 보상에서 조금 떨어져 덤덤해질 필요가 있다고 해요. 승패에 연연하지 않는 자세를 갖는 거죠. 말이 쉽지 않겠죠? 그래도 노력을 해보려는 시도부터 하는 거죠. 그럼 훌쩍 여행을 떠나는 건 어떨까요? 갑작스럽게 바닷가를 간다거나 예상하지 못한 모험이 주가 되면 안 된다고 해요.
사실 갑자기 떠나는 여행을 너무 좋아하는 저는 이 부분이 조금 충격이고 제가 추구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뇌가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게 하려면 예측 가능하고 심심하고 무료하다고 느낄 정도로 환경을 덤덤하게 조성해야 하더라고요. 환경을 일관되고 안정되게 만들어 환경을 루틴하게 세팅하라고 해요. 너무 심심하고 무료하고 의욕까지 없어져 재미가 없더라도 괜찮으니 밋밋한 일상, 조금은 심심한 일상에 익숙해지라는 것이 이 책에서 건네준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방법이었어요. 이 방법에 대해 어떤 분들은 반감을 가지실지도 모르겠어요. 심심하게 사느니 스트레스 좀 받으면 어때 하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저도 갑자기 떠나는 여행이나 새로운 자극을 좋아하고 아이 쇼핑을 하며 새로운 물건을 구경하는 걸 좋아하고 그걸로 스트레스가 해소된다고 생각했던 경우가 많아서 이 생각과 반대된 의견을 받아들이는 게 아주 수월하지는 않더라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살고 있는 방식대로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니니 오늘이라도 나 자신을 위해 쉼표를 찍고 나의 감정 습관을 돌아보는 하루가 되시면 어떨까 권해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당신을 응원합니다.